중국의 경우에 한 논문이 나와 있어요. 보실까요? 여기 마스크. 베이징 거주자를 미립자 대기 오염으로부터 보호하기 위해 사용된 안면 마스크의 효과라는 논문이 있어요. 안면 마스크의 여과 효율은 반드시 개인에 대한 지속적인 노출 감소로 해석되지 않습니다. 미립자 노출을 줄이는데 매우 효과적이라고 시판된 일부 마스크는 개인이 착용했을 때 노출 감소를 달성하지 못합니다. 여기서부터 최고의 수행 마스크라도 다양한 활동 범위에서 일관되게 노출을 줄일 수 있는 것은 아닙니다. 무슨 말이냐면 마스크는요, 미세먼지 마스크가 따로 있어요. 부직포, 정전기 필터, 그리고 부직포 이렇게 되어 있는 마스크가 있습니다. 미세먼지 마스크. 그래서 규격이 있거든요. 여기 한국 규격, 한국산업안전공단 기준, 유럽 규격, 미국 규격이 따로따로 있는데요. 등급 KF99라는 등급은 염화 나트륨을 가지고 실험해 봤는데 99% 이상 차단한대요. 유럽 규격에는 FFP3 99% 차단하고 미국 규격의 N100이라는 마스크는 99.97% 이상을 차단한대요. 그런데요, 일반적으로 면 마스크는 2.5 또는 10미크론의 미세먼지가 그냥 통과합니다. 기공을 통해서. 그런 건 도움이 안 돼요. 그러니까 방독면 수준의 마스크를 쓰지 않고는 도움이 안 돼요. 그리고요, 또 하나 문제가 있어요. 어떤 문제가 있냐면 이러한 마스크는 도움이 안 된다고 말씀드렸고, 자, 여기 보면 미세먼지 마스크 착용 후 변화해서 호흡에 지장을 주는 마스크들이 또 미세먼지 걸러내는데 차단율이 높은 마스크의 단점이기도 해요. 3세 미만의 어린이들에게 미세먼지 차단용 마스크를 착용시키면 호흡에 지장이 있습니다. 그래서 호흡력이 약해져요. 그렇지 않겠습니까?
99% 이상 차단한다? 네, 방독면 수준이에요. 방독면. 그렇기 때문에 아이들이 코에 이렇게 딱 밀착시키는 이러한 미세먼지 차단 효과가 높은 걸 쓰고 그리고 외출을 나가면 그 쓰고 다닌 그 시간만큼은 호흡력이 매우 감소되는 거예요. 그래서 성장기 어린이들의 폐 발달에 중대한 지장을 초래합니다. 그러니까 이것도 대안이 아니야. 대안이 아니라고. 그리고 여기 이러한 99% 이상 차단하는 마스크도요, 어떻게 착용했느냐에 따라 달라요. 여기 코와 입 완전히 완전히 밀착되어야 돼요. 완전히 밀착. 조금이라도 틈새가 있으면 그 틈새로 들어갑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착용했느냐에 따라 차단율이 달라. 완전히 밀착시키면 호흡력이 약해져. 그래서 천식이 있는 사람들이 이런 마스크를 쓰고 천식이 더 악화될 수가 있어요. 호흡력이 약해짐으로 천식을 증폭시킨다. 천식 발작을 증폭시킨다. 참, 이럴 수도 없고 저럴 수도 없고. Made in China냐 Made in Korea냐 우리가 <laughs> 분분히 따지기도 하는데요. 방송에서도 신문에서도 사람들 간에도 따지는데 어쨌든 Where does particle pollution come from? 어디에서 오는가? 먼지 폭풍, 건설 및 철거, 채굴 작업 및 농업은 심지어 농사 짓는 것도 거친 입자를 생성하는 활동 중 하나입니다. 타이어, 브레이크 패드 및 도로 마모 또한 거친 입자를 생성할 수 있습니다. 박테리아, 꽃가루, 곰팡이 및 식물 및 동물 찌꺼기도 거친 입자로 포함됩니다. 그런데 이러한 것들은 재채기로 물리칠 수 있다. 재채기로. 그리고 폐점막, 기관지 점막에서 점액이 잡았다가 기침을 하거나 <clears throat> 해가지고 뱉어낼 때 함께 배출이 되거든요. 그런데 이러한 것들도요, 굵은 입자가 있고 10미크론 미만이 있대요. 문제입니다. 산화물 및 휘발성 유기화합물과 대기 중의 물 및 기타 화합물의 반응으로부터 나오는 것은 10미크론 미만. 공장, 발전소, 디젤 및 가솔린 구동 자동차 및 장비에서 화석 연료를 태우면 미립자 연료의 대부분이 생성됩니다. 다른 소스로는 운치 있는 것, 주거용 벽난로와 고구마 구워 먹는 <laughs> 나무난로 또는 산불에 타는 나무가 포함됩니다. 각 입자에는 여러 가지 구성 요소가 있을 수 있습니다. 각각의 building block은 여러 생물학적 및 화학적 구성 요소를 포함할 수 있습니다.
박테리아, 꽃가루 및 기타 생물학적 성분은 중금속, 원소, 탄소, 먼지 및 황산염 및 질산염과 같은 2차 화학종과 같은 화학물질과 입자에서 결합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조합은 입자가 신체에 복잡한 영향을 미칠 수 있음을 의미합니다. 피할 수가 없어. 제가 가끔 이해를 돕기 위해서 성경 얘기하잖아요. 전도서에 보면 이런 말이 있어요. 어떤 사람이 숲에서 사자를 만났어. 비유가 그래, 전도서에. 그게 열라 도망간 거예요. 죽을 힘을 다 해서 도망갔어. 그리고 보니까 사자가 이제 안 쫓아와. 그래서 살았네. Fight와 플라이트에서 플라이트, 도망가는 기전. 그런데 보니까 곰이 달려들어. 또 열라 뛰었지. 열라. Fight or flight에서 플라이트. 그리고 저 멀리 보니까 우리 집이야. 열라 도망갔지. 그래서 집에 도착했어. 그러니까 저쪽에서 곰이 뒤를 돌아서 가버리는 거야. 아이고, 살았네 하는데 담벼락에서 스르르 독사가 꽉 목덜미를 물어서 죽었더라 라는 말이 있어. 아니, 그것과 같아. 이야, 이거 어떡할 거야, 이거. 이거 어떡할 거냐고. 예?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이렇게 말합니다. 디젤 자동차 모두 없애버려. 물론 독일에서는 앞으로 디젤 자동차 더 이상 생산하지 않겠다고 선언한 바도 있긴 해요. 네. 제가 이번에 타던 썩음썩음한 차를 폐차시켰거든요. 그래서 차를 무슨 차를 살까 했는데 제 친구 중에 하나가 무조건 디젤차는 사지 마. 왜? 대기오염의 주범이야. 네가 소위 방송을 통해서 건강을 논하는 사람인데 네가 미세먼지의 주범인 디젤차를 타고 다니면 되겠어? 모범을 보여야지. 아이, 제가 뭘 어쩌라고요. <laughs> 저 하나가. 많은 분들이 디젤차뿐만이 아니에요. 가솔린차도 마찬가지예요. 정도의 차이가 있을 뿐. 어쩌면 가솔린차에서 나오는 미세먼지가 더 가늘을 수가 있어요. 초미세먼지일 수가 있어요. 입자가. LPG 가스도, 네, LPG 차량도 배기가스가 있습니다. 배출해요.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전기차를 타야 됩니다 라고 주장해요. 전기차를 탑시다. 전기차를 탑시다 하고 주장을 해요. 대안일까요? 아니, 전기는 무엇으로 생산하는데? 전기는 화력발전소에서 대부분 생산해요. 그러니까 누가 또 주장하기를, 그래서 원자력발전소를 더욱더 늘려야 합니다. 핵발전소를 늘려야 합니다 라고 말해요. 그렇습니다. 핵발전소 그리고 화력발전소보다 전기 생산 비용도 쌉니다. 그러거든요. 그런데 많은 학자들이 앞을 다투어서 주장하는 바는 석탄 화력발전소 생산 단가에 비해서 현재는 싸지만 이게 싼 게 아니다. 왜? 이걸 그 생산 단가에 넣지를 않았기 때문이죠. 이거 어떻게 할 거야, 이거? 어떻게 할 거냐고. 방사능 폐기물. 자, 여기 보면 방사물 폐기물 중에 플루토늄은 반감기가, 여기서 반감기라는 무엇이냐면 묻었을 때부터 그 방사능 폐기물에서 더 이상 방사능 물질이 나오지 않는 기간, 서서히 줄어드는 그 기간을 반감기라고 해요. 그런데 플루토늄은 24,000년, 우라늄은 45억 년이 지나야 방사능 폐기물에 포함된 우라늄이 없어진대요. 45억 년. 혹자는 말할 거예요. 아니 45억 년, 그건 뭐 그걸 생각해. 지구가 그때까지 있을지 없을지도 모르는데. 아니 왜 그러세요? 적어도 여러분들의 후손은 이 땅에서 24,000년은 살 것 아닙니까? 네? 여기 방사능 폐기물을 땅에 묻고 콘크리트로, 두꺼운 콘크리트로 완전히 이제 밀폐시키고 흙을 덮어요. 그런데 이렇다면 가능해요. 화력발전소 모두 없애고 핵발전소 많이 짓자. 그런데 거기 조건이 있는 거야. 어떤 조건? 합의가 필요해. 무슨 합의? 여기 보세요. 우리나라 핵발전소는요, 경북 동해안 쪽에, 경남 부산 근처에, 기장 근처에 동해안 쪽에 있고요. 그리고 영광의 서해안 지역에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에서 지금 방사능 폐기물이 경주 방폐장에다가 지금 차곡차곡 쌓아두고 있지만, 그러나 포화 상태예요. 그래서 각 발전소에 창고를 짓고 임시로 거기 저장하고 있어요. 임시로. 그러니까 이렇게 하시면 돼요. 전기자동차를 다 바꿔. 디젤차건, 가솔린차건, LPG차건 다 폐기해버리고 산업체, 에너지 모두 전기를 써. 대기오염 그러면 없어지겠지. 즉 핵발전소를 통해서 발전한 전기만 쓰는 거야. 그런데 이 폐기물은 어떻게 할 거야? 그러니까 서울 강남구가 전국에서 전기 제일 많이 쓰니까 자동차 배기가스도 가장 많이 배출하니까 강남구의 주민들이 연판장을 돌리는 거야.
동해안 지역에 경북, 경남 동해안 지역과 서해안 지역의 영광 쪽에서 핵발전소를 통해 우리에게 전기를 공급하니 거기서 나온 부산물인 방사능 폐기물은 우리가 처리하겠어. 강남구 주민들이 전부 연판장 돌리는 거야. 그래서 그냥 강남구의 일원동 일대 아파트 다 헐어버려. 이주시키고 거기는 강남구에서 변두리니까 다 파. 파서 방폐장으로 쓰는 거야. 우리가 쓰는 만큼은 방사능 폐기물 우리가 맡을게요. 그리고 인천도 많이 쓰니까 인천, 경기 지역, 강원도, 충남, 충북, 전북 지역에서 앞을 다투어서 방사능 폐기물 우리가 다 떠안을게. 그러면 가능하다니까. 그러면 가능한데 실제 그래요? 안 하잖아. 안 하잖아. 실제 그러냐고. 그러니까 어떤 사람이 하는 말. 그러니까 북한에 댑다 퍼주기만 할 게 아니고 북한하고 협의해서 방사능 폐기물을 북한에다가 묻자. 그리고 대신 돈 주면 되잖아. 그래서 북한이 받아들였다고 가정을 해. 그러면 한반도 전역이 이렇게 지하에는 금은 보화가 아니라 방사능 폐기물로 가득 차. 그래서 1000년 후 우리의 후손들이 땅을 파다 보니까 노란 드럼통에 무엇이 들어있네. 야, 조상들이 우리에게 남겨준 금은 보화다 하고 뚜껑을 여는 순간 모두 방사능 오염으로 죽었다. 그렇게 된다니까. 그러니까 핵발전소가 답이다라고 생각하는 분, 그래서 전기자동차로 전부 바꾸자 하시는 분들, 이게 대안이라고 생각해요? 이거 가능하다니까. 대안이 된다니까. 아니, 우리 후손들이야. 나중에 죽거나 말거나 상관없어. 우리 당장 우리만 살면 돼. 그러니까 핵발전소 많이 지어. 그러면 강남구, 송파구, 서초구에서 방폐장 만들어요. 쓰는 전기만큼 만들어. 수익세 부담이야. 전국 어디든지 전기 쓰는 만큼 방폐장을 짓겠다. 지하에 묻겠다 하면 된다니까. 그러나 강남구에 방폐장 짓겠다고 하면 강남구뿐만이 아니라 서울시 모든 권역에서 궐기한다고. 궐기한다니까. 그러니까 사람들이 염치가 있어야지. 경북 지역이나 경남의 서해안, 전남 서해안 지역에서 핵발전소를 만들면 그 방사능 폐기물을 우리가 또 안겠다고 해야 맞지. 혜택을 누리면서 방폐장 그 핵 폐기물은 안 받겠다? 아, 틀림없이 안 받는다니까. 그러니까 이것도 대안이 아니다. 그리고 우리 후손들에게 못할 짓이다. 못할 짓이다.
<laughs> 아니, 사암침 방송에 가서 별 얘기를 다 하네. 그러겠다. 하도 답답해서 하는 얘기. 하도 답답해서. 정말 답답해서. 너나 할 것 없이 방폐장 자기 지역에 유치한다고 하면 다 반대할 거예요. 다 반대한다고요. 그러니 그것도 대안이 아니야. <laughs> 다시 여기 미국 폐협회로 들어가 봅니다. 입자오염. 도대체 어떠한 위험을 안고 있느냐.